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이번 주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벌써 네 번째 주가 되어가는 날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절기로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서울 동산교회는 사회적 책무를 다하기 위하여 공예배 대신에 가정예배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번 주도 목사의 책무를 다하기 위해 회중 없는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참으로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사람들이 어울려 함께 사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은 가족에서 친척, 나아가 지파로 함께 모여 마음과 뜻을 한데 모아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형제는 혈연으로만 이루어진 친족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형제는 같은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을 섬기는 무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도가 함께 연합하는 기쁨보다 더한 행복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뒤집어 읽어보면 이렇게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내 가족, 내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할 줄 모르는 사람은 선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라 악하고 추한 사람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연합과 동거로 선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형제의 연합과 동거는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우리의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둘로 하나를 만드시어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십자가로 화목케 하시는 은혜를 우리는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형제가 연합하고 그리고 형제가 동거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두 가지의 환상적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은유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길게 수염을 늘어뜨린 제사장의 모습, 아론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백성을 대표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제사장의 옷은 가장 아름답고 화려했습니다. 거기에 길게 늘어뜨린 수염은 권위와 위엄을 나타냅니다. 거기에 향기나는 기름이 부어졌, 부어졌기 때문에 그 수염은 더욱 반짝반짝 빛을 발하며 아름답게 보였을 것이며 그 향기는 지켜보는 모든 사람에게 퍼져 나갔을 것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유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헐몬산은 이스라엘 북쪽 레바논과 시리아의 접경 지역의 가장 높은 산 봉우리로서 만년설에 덮여있는 산입니다. 헐몬에서 내리는 이슬이 밤새 메마른 땅을 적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조한 사막 지역에서 이슬로 온 땅이 생기를 얻어 찬란하게 빛나는 이 새벽의 아름다움을 시인은 헐몬의 이슬이 내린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인은 형제와 자매가 함께 어울려 사는 것이 이렇게 아름답고 찬란하다고 노래를 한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은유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할 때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은 연합하여 동거한다라는 말을 어울려 함께 사는 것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함께 어울리며 함께 돌보며 살아가는 삶의 아름다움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진정으로 함께 어울려 사는 사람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함께 진정으로 어울릴 수 있다면 바로 그 자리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서울 동산교회가 이렇게 사랑하고 연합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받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미 봄이 찾아왔고 만물이 소생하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훈풍이 얼음을 녹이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부활하시, 부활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이 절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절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모두가 참 좋아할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함께 이루어 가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은 부활의 계절을 아름답게 만드는 가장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함께 모여 살아가는 가정과 교회에서 보배로운 향기가 흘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 헐몬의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촉촉히 내려 메마른 우리의 심령을 적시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마음을 합하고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부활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서로가 다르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아끼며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가운데 함께 어울리는 것이, 함께 연합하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형제 자매의 모습입니다. 교회의 이상, 교회의 꿈은 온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공동체 내에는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모여 공동체를 이룬다면 그 공동체는 세상의 친목 단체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로 고백하며 서로에게 생명을 나누어 줄 줄 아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믿음, 믿음의 공동체로 이끌어 가야 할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것 자체가 무엇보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를 통해 시온에서 복을 주시겠다는 축복이 오늘 우리들이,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데 우리는 함께 모일 수도 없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도 없는 현실에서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혜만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 두려운 전염병의 공포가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를 생명과 안전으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살아갈 때에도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으로 힘을 얻어 우리의 공동체 안에 사랑을 회복하며 연합을 이루어가는 우리 서울 동산교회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